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윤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천에 있는 넓은 평수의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의 집이 평수도 넓고 게다가 남향집이라 채광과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오늘의 건물은 한개동 24세대 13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1층 필로티 구간에 100% 이상 가능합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 드릴 타입은 분양평수 34평형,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2개를 갖추고 있습니다. 거실과 방, 그리고 주방 뭐 하나 할 거 없이 작은 곳이 없고요. 다 널찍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무엇보다 분양가도 저렴하고 소액으로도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습니다. 오늘의 집 현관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모습입니다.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벽 쪽은 템버보드 시공되어 있고 제 뒤쪽으로는 신발장 큰 거 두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정면에 보시는 것처럼 중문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 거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 거실입니다. 정말 밝은데요. 오늘 비가 와서 어두컴컴한 먹구름이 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채광이 좋습니다. 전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중 샤시는 KCC 창호로 썼고요. 그리고 이쪽은 남향입니다. 그리고 벽 쪽을 보시면 아트월짜리인데 타일 시공 해놨고요. 이쪽에 80인치 TV 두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쪽으로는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4인용 소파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제가 와서 사이즈를 재봤는데 4m 10이나 나오는 널찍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천정 보시면 널찍한 메인 조명, LED 조명이 들어가 있고요. 무드등이랑 매립등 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면 주방 공간인데 굉장히 넓습니다. 이 앞에 4인용 식탁 둘 수 있게끔 공간 여유롭게 나와 있고요. 위에 펜던트 조명 되어 있습니다. 일단 싱크대는 디귿자 형태의 싱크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과 일체형이고요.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 후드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나와 있고요. 하부장 널찍해서 수납 공간도 충분하게 수납이 가능하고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이 냉장고 주변으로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렇게 옵션으로 선물용 냉장고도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 하부장도 다 빌트인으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주방 창도 굉장히 커서 거실이랑 마창이라 환기도 정말 잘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쪽으로 더 들어오면 주방 베란다입니다. 주방 베란다에 수도 나와 있어서 청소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다용도 공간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다가는 워시타워는 못 넣습니다. 다른 베란다에 두시고 이쪽은 다용도 공간을 사용하시고 이쪽 안쪽에는 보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샤시가 되어 있는데 이쪽은 안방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이고요. 주방 베란다랑 이렇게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사이즈는 3300에 3400 나옵니다. 널찍한 사이즈고 옵션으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이 다른 데 메인 욕실이랑 크기가 비슷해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이랑 수납장까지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안방 보셨고요. 옆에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사이즈는 3200에 2800 나옵니다. 자녀분 쓰시기에 넉넉한 사이즈가 될 것 같고요. 남향을 바라보는 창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널찍널찍합니다. 거실, 주방, 안방, 작은 방 다 크네요. 자, 이제 맞은편으로 이동해보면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 사이즈 2700에 2600 나옵니다. 여기도 넓은 사이즈고요. 안쪽에 베란다가 두 번째 베란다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 워시타워를 두셔야 됩니다. 아래 물 빠짐이 이쪽에 배수를 해놨기 때문에 이쪽 수도랑 전기 연결해서 여기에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되고요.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창문입니다. 자, 설명 거의 다 끝났고요. 이제 마지막 메인 욕실만 남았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오시면 메인 욕실 널찍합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물튀김 방지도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이랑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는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자, 오늘 소액으로 입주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데요. 입주금은 한 3천만 원 정도 있으시면 입주는 가능합니다. 이제 여기는 오피스텔 등기가 아니고 아파트 등기입니다. 게다가 정남향의 사이즈도 정말 넓습니다. 꼭 오셔서 둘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잔여 세대 두 세대 남았습니다.